안녕하세요, 흠썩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이랑 같이 할 수 있는 컨텐츠가 뭘까 막 그런 걸 생각하다가 여름 테마를 주제로 여러 가지 다꾸를 해보는 그런 영상들을 준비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첫 번째 주인공인 아이스크림을 테마로 한 다꾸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이스크림이니까 조금 시원한 색상들을 먼저 붙여줘 보겠습니다. 이건 디어타운의 스티커인데 이제는 안 파는 것 같아요. 살짝 이게 클리어메란가? 아무튼 좀 신기한 쫀득쫀득한 재질이라서 한번 사봤었, 그때 사봤던 기억이 납니다. 살짝 아이스크림이랑 그렇게 큰 연관은 없지만 생크림 실도 붙여보겠습니다. 지난번 수프님 신상이었던 이 레인보우 알파벳을 사용해주면 조금 더 시원한 느낌이 날 것 같아서 써줘보겠습니다. 저는 최근에 엄마가 어디서 하겐다즈를 되게 저렴하게 사오셔서 하겐다즈 아이스크림을 저녁 먹고 후식처럼 맨날 먹고 있어요. 엄마가 사오신 맛이 초콜릿 맛, 녹차 맛, 바닐라 이렇게 세 가지 맛을 사오셨는데 저는 바닐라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원래는 달기만 한 거를 좋아하질 않아서 보통은 상큼달큼한 것 파거든요. 그래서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먹을 일이 없었는데 엄마가 이렇게 세 가지 맛을 딱 사오시니까 그나마 바닐라가 제일 덜 달더라고요. 그리고 맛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손이 많이 가서 지금 바닐라랑 바닐라는 다 먹고 녹차랑 초코만 남아있습니다. 이거는 쪼람쥐님이 되게 예전에 판매하셨던 아이스크림 스티커입니다. 아까워서 잘 못 쓰고 있었는데 오늘 쓰네요. 뭔가 아이스크림? 이 주제니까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아서 아이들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봅니다. 이렇게 오늘의 다꾸 완성입니다. 오늘 좀 말이 없었던 것 같은데 엄청 시원한 색감의 다꾸가 완성된 것 같아서 제가 생각하던 그 모습인 것 같아서 만족합니다. 오늘은 여름 테마 다꾸 두 번째 날이죠. 어, 두 번째 날의 주제는 어제 이렇게 파란색이 주된 느낌이었기 때문에 이 파란 느낌을 계속 끌고 가고자 불꽃놀이 축제 컨셉을 잡아봤습니다. 처음 뜯어보는 거네요. 이 앨리스의 티파티.
이거는 나미나미 마트인데 새로 산 거예요. 근데 좀 오래된 것 같이 누렇게 바랬어요. 이 마스킹 테이프로 경계를 풀어줍니다. 이렇게 전등 마테를 붙여줘서 축제 분위기를 조금 더 내줘봤어요. 축제하면 풍선도 빠질 수 없으니까 풍선 마테도 붙여줍니다. 이미 마테로 많이 차지해서 일단 이 불꽃놀이 스티커는 조금만 붙여주기로 합니다. 이 수프님 알스로 하나비라고 붙여줄게요. 산리오 화지실들로 축제 분위기를 내줍니다. 여러분들의 산리오 최애 캐릭터는 누구인가요? 저는 살짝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폼폼푸린이 지금은 가장 제일 좋습니다. 그 폼폼푸린 특유의 멍충멍충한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게 너무 귀여워요.
선삼님 이 스티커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전 진짜 펄리가 좋은데 펄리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제품이. 오늘 좀 과하게 투머치해진 감이 없잖아 있는데 어쨌든 완성입니다. 하나비 다꾸를 하면은 어쩔 수 없이 항상 좀 투머치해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붙이고 싶은 스티커가 워낙 많기 때문에 생기는 일이라 그냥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름 테마 다꾸 세 번째 날입니다. 첫째 날은 아이스크림, 둘째 날은 불꽃놀이 축제, 셋째 날은 여름에 피는 꽃인 해바라기를 주제로 꾸며보려고 합니다. 팔월 말이면 이제 장마가 가고 하늘이 맑아지겠죠? 그래서 맑은 하늘을 붙여줍니다. 이게 살짝 실사 느낌의 테이프니까 이렇게 일러스트 느낌의 테이프를 덧붙여줘서 조금 다른 느낌을 같이 내보도록 합니다. 네, 제가 생각했는데 제가 이렇게 저렇게 떠들고는 있긴 한데 그냥 되는 대로 말씀드리는 건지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시죠? 사실 다꾸에 정답이 없는 것처럼 솔직히 아무렇게나 하면 되지 뭐가 꼭 옳다, 뭐가 그르다라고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메인으로 사용해줄 이 스티커가 일러스트니까 조금 실사 느낌의 스티커들도 첨가해주기로 합니다. 저는 다꾸할 때 마스킹 테이프로 사면이 채워지지 않으면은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실사 느낌의 반대 스티커를 조금 더 첨가해줍니다. 뭔가 해바라기만 하기는 좀 그러니까 여름방학 느낌도 같이 내줘보려고 합니다. 그런 영화가 떠오르지 않나요? 되게 뜨겁, 뜨거운 땡볕이 있는 시골길에 해바라기 밭이 있고 여름방학을 맞아서 놀러간 어떤 초등학생, 그런 기억 조작. 이렇게 여름방학이라고 써줬습니다. 여름방학이라면서 너무 여름방학다운 스티커를 안 붙였던 것 같아요. 여름방학다운 스티커도 조금 붙여줍니다. 뭔가 숙제는 안 하고 놀고만 있는 것 같네요. 솜몽이가. 마지막은 역시 포짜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짝 투머치해진 감이 없잖아 있지만 그래도 그 여름방학의 느낌이 가득 드는 해바라기 다꾸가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저도 초등학교 때 한 번은 가출을 해가지고 여름방학 때 <laughs> 할아버지네로 <laughs> 가출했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은 제가 생각한 여름 테마 다꾸의 마지막 날입니다. 어, 오늘 제가 준비한 테마는 여행을 주제로 하는 다꾸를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거는 메인으로 사용해줄 스티커들이고 하루몽님 제품과 유정님 제품입니다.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를 찢어서 써줄 때도 있습니다. 이건 덤으로 받은 마인드웨이브의 물고기 스티커인데 정말 귀여워서 감사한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나미나미 마트인데 여행 테마인 것 같아요. 최근에 전문중 적진 천천이라는 드라마를 봤는데 굉장히 재밌게 봤어요. 중국 드라마 특유의 조금 <laughs> 과한 설정이 없진 않은데 그런 설정이 싫어서 끈 드라마들도 굉장히 많은데 그 드라마는 남자 주인공, 여자 주인공, 어, <laughs> 개인적으로는 서브남주까지 다 너무 사랑스러워서 열심히 보게 됐던 것 같아요.
해외여행은 못해도 이렇게 국내 여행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 그래도 요즘 코로나가 많이 심각해져서 안 돌아다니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여행 가고 싶은 거는 어쩔 수 없으니까 이렇게 다꾸로나마 풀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거는 스티커스님 덤으로 온 버블 스티커인데 진짜 그 스티커스님 특유의 감성이 많이 살아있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굉장히 연하죠. 연한데 되게 예뻐요. 여행이 주제니까 트립이라고 적어줘 볼게요. 오늘 자꾸 살짝 지금 망삘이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뭔가 컨페티가 아주 큰 역할을 해준 것 같네요. 침몰하던 다꾸의 구세주. 그러면 이 스티커를 붙여줘 볼게요. 여행에는 수박도 빠질 수 없죠. 여행하려면 장도 봐야 되니까 장 보는 스티커도 붙여주고요. 저는 여행 가면은 여행지 호텔이나 숙소에서 다이어리 꾸미기도 꼭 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것도 붙여줄게요. 이 스티커도. 제가 좋아하는 이 선사님 스티커도 붙여줘 볼게요. 오늘 살짝 느낌이 펄리 파티 느낌이네요.
이렇게 대충 완성입니다. 살짝 처음에 생각하던 그런 느낌의 다꾸는 아니었는데 그래도 여행 느낌이 뿜뿜한 그런 다꾸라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특히 이 해변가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의 이 쪼르륵 삼형제가 너무 귀엽네요. 그럼 지금까지 사 일 동안 제 다꾸 지켜봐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